구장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기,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자에게 가서 담에색 여러 회당에 가르쳐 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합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색에 가까이 이르렀더니 호련이 한로부터 빛이 그로 둘러 비추는지라 땅이 엎드려, 엎드려져 들으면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라사울라 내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여 주여 누구시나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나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내가 행할 것을 내가 내게 가이을 자가 있는니라 하시고 같이 가던 사람들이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담의 색으로 들어가서 사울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도 지 아니 하니라 이때 담의 색이라 담의 색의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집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섯 사람 사울이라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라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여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들었사오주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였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한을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인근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려라 하시니, 아나니가 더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앉소에 이르되 "형제 사오라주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내게 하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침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담에색에 있는 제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 즉시로 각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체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으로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담의 세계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려 공모하더니 그 계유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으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하여 워 그가 제자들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담에 세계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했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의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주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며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심승원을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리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서로 보냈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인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며 다니다가 루다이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에니아라는 사람을 만나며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지 열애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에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내 자리를 정돈하라 한대그 일어나니 루타와 산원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죽기로 돌아오니라 요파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변역하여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하게 누이니라 루타가 요파에서 가까운지라 제 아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치 말고 와달라고 간청하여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이름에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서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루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소옷과 겉옷을 다 내보이고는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온 요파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베드로가 요파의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우두장의 집에 머무니라.